올려볼까요? 시계 방향으로? 네.
오, 잘해, 잘해.
다시 한번 붙여서.
오.
거기는 하나씩, 서로 한 장씩 가는 거예요.
우와. 오. 우와.
연우 씨도 이제 손바닥 더 그만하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닐까요?
앞으로 벌론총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던졌잖아요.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지금.
아니야, 이거 말고. 앞니. <laughs> 아니, 뭐 웃으면서. 여기를 당기는 거래. 약간 그렇게요. 은근하게. 꽤 가성비 좋은 효능법 아니에요?
그러네요.
너무 많이 퍼졌다. 다음번엔 너무 퍼줬다. 다음번엔 연우 씨가 맛있는 거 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문이 열리면 그냥 바람이 씩 들어왔다 슉 치고 다시 닫히면 그때 멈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뜬하고.
아이 북구 막 이런 아이 북구
아이 북구. 어머? 이게 맞네.
어머?
어머? 이거 어떻게 하지?
수고하셨습니다.
열어줘요.
다음 촬영 때부터 로운이 아빠가 되실. 내일 출산을 앞두신.
내일 출산이요. 네, 지금 바로 산부인과로 갑니다. 빨리 가요.
또 와이프는 빠진 거지. 네.
그래서 제가 좀 그래서를 약간 좀 그냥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얘기하시는
동생이 아니래도 네가 진료한 산모태아야!
이사장님한테 그런 소리 들으니까 정말 우습네요.
아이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눈으로 대충 이쁘더라고 너무 많이 된 거야.
네.
부정세균이 서로를 자극하면 끌어당기는 걸지도 몰라.
너무 귀여운데?
예. 끌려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기가 막히게 했어.
참치마요는 내 최애 메뉴거든.
참치마요 내 이유식이었거든.
좋아하시는 과자 있으세요?
자가비 케첩맛, 감자 톡톡 매콤한 맛. 오징어 톡톡도 맛있는데 감자 톡톡 매콤한 맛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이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장미연 씨가 왜 신경 쓰이는 건데?
아, 장미연 씨가 왜 신경 쓰이는데? 장미연 씨가 왜 신경 쓰이는데? 어차피 전 여자친구라면서. 연우 형이 누나 운명이라고?
여러 실험 끝에
연우 형이 야! 오토바이 소리 좀 안 나게.
좀 찔러.
내일 출근하셔야죠. 아니, 연우 형이 누나 운명이라고?
여러 실험 끝에 내 DNA 러버라는 결론이 나왔어.
지금 다 좋은데 그게 그 맞는 리액션이 안 나와서 그래 지금.
이거 걸려요? 자, 일로 와. 어?
앞에도
잠시만요.
그렇지!
네, 신오케이 저희 이동할게요.
저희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고생했어. 잘했어.
아, 안녕.
자, 우리 유지하고 뽀뽀하러 가자.
부담한 하루였고요. 네, 다시는 보지 말자.
너무 힘들어 보이셔가지고.
하지만 이제 키스씬 나왔기 때문에 오늘 하루 끝까지 파이팅!
카드 오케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괜찮아.
자, 이거 마셔. 야! 안 가져갈게.
고마워. 미안해. 조심 들어가. 고마워. 잘 마실게. 정질감을 만들고 싶었죠. 맛있다. 아, 향 좋네요. 네, 오케이. 진짜 먹고 맛있어 보여. 스시 젓가락 머리에 꽂은 게 참 인상적이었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 어때 몰라서 그래. 진짜 너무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미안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넣잖아. 그러면 여기
아 그래? 어떤 날 머리에 스시 젓가락 꽂은 게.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삐. 이것도 꽂고 배까지 아프니까. 그래요, 맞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아저씨. 아, 저 오늘 집에 꼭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왜 그래요?
아, 제발.
아니 괜찮아, 막 이렇게 약간 오버해서 하는 거 있잖아. 괜찮아? 이걸로 할까?
더 세게.
아프지 말라고 했잖아, 막 이런 거 있잖아.
이 바보야, 그죠?
이런 거. 괜찮아요?
괜찮아?
요번에는 적극적인 버전으로 한번 해보자.
막 이렇게 매달고.
형도.
아, 그걸로? 괜찮아요.
잠깐만.
괜찮아요?
이 바보. 괜찮아?
내가 그거 죽겠죠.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너의 그 너가 갖고 있었던 눌러왔었던 그
바보야 이렇게.
넌 바보야.
그래 아니 그것도 약간 바보. <laughs> 바보
그리고 마지막에
마음 아파. 바보. 마음 아파. 왜 아파? 이래.
컷이 안 오면
마음 아파, 마음 아파, 왜 아파, 바보. 이 발음으로 가.
이게 다 올린 거예요.
왜 아파? 마음 아파? 바보.
바보 왜 아파? 마음 아파. 이걸로 가.
바보 왜 아파?
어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아이 <coughs> 바보 왜 아파? 마음 아파. 똑당해.
야 이거 가온이 퇴근시켜줘.
가온이 퇴근시켜주라. 아이, 가온이 보내줍시다. 아이.
가온이 똑당해.
침대 부서졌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예, 예, 그런 느낌.
다시 한번 갈게요. 컷.
왜?
너무 이거는 식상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 다시 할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오케이.
다시 하려고 하는데
짜고 있어요. 가위로 카메라 넘어갔는데 너무 떨어져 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걸.